눈썹 하거상술만 이제 추천하는 병원은 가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어떤 병원은 무조건 한 가지 수술 방법만 그게 제일 좋다, 그게 제일 자연스럽다 이렇게 하면서 말씀하시는 병원들이 꽤 있습니다. 상담을 가보면 어떤 병원은 눈꺼풀 피부나 지방의 양 이런 환자의 상태를 봐서 수술 방법을 결정해주는 그런 병원이 있는 반면에 어떤 병원은 무조건 한 가지 수술 방법만 그게 제일 좋다, 그게 제일 자연스럽다 이렇게 하면서 상안검 우리가 나이 드신 분들한테 한테는 무조건 눈썹 하로 거상해서 처진 피부 살을 제거하는 것이 가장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병원들이 꽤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그렇게 옳을 수도 있습니다. 눈썹 하로 하면 자연스러운 거는 잘 맞습니다. 그렇지만 눈썹 하로 할 경우에 그 유지 기간이 일반적 쌍꺼풀 만들면서 할 때보다는 유지 기간이 짧아요. 짧고 흉터가 처음에 보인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눈썹 거상술은 모든 사람에게 다 좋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 어떤 사람한테는 눈썹 거상술이 더 좋고 어떤 사람은 눈썹 거상술을 하면 안 된다, 그렇게 말씀하는 게 맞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반드시 환자분한테 눈썹 거상술이 좋다고 이야기하신 분도 있고, 눈썹 거상술 하지 말고 쌍꺼풀을 만들면서 그쪽으로 우리가 상안검 처진 살을 제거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눈썹 하거상술만 이제 추천하는 병원은 가지 않는 게 좋습니다. 저도 눈썹 하거상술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눈썹 하거상술로 하면 안 좋은 분도 계시기 때문에 다 그렇게 권해서는 안 되고요. 눈썹 하거상술 해서 더 좋은 사람들한테만 눈썹 하거상술 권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 병원에서 되도록이면 수술 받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내가 갖고 있는 피부가 어떤지, 내가 쌍꺼풀 있는지, 지방이 많은지 없는지, 눈썹 사이가 좁은지 이런 걸 다 확인한 뒤에 수술 방법을 결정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우리가 눈썹 거상술 하면서 쌍꺼풀이 없으면 너무 밋밋하니까 쌍꺼풀을 만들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병원들은 절개를 다시 하자고 하는 병원도 있고, 어떤 병원은 그냥 매몰만 살짝 해주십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제 같은 게 자연스럽게 하기를 원하면 눈썹 거상술로 피부를 당기고 쌍꺼풀을 만들고 싶은 경우는 매몰로 살짝 찝어주는 것이 가장 자연스럽고 부기도 오래가고 좋습니다. 그런데 절개를 하게 되면 이쪽으로도 째고 이쪽으로도 째고 두 군데를 같이 짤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시간을 두고 눈썹 거상술 먼저 하고 육 개월이나 일 년 뒤에 쌍꺼풀을 원하면 절개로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날 동시에 눈썹 거상술을 하면서 쌍꺼풀 만들 때는 매몰법이 더 자연스럽고 좋고 절개를 굳이 할 필요가 없고, 만약에 쌍꺼풀 만들고 싶으면 굳이 눈썹 절개를 하지 마시고 쌍꺼풀 라인으로 해서 쌍꺼풀 만들고 여기 처진 피부를 잘라내면 흉터도 두 군데 남지 않고 비용도 절반을 줄기 때문에 굳이 절개법으로 할 필요가 없고 매몰법으로 살짝 쌍꺼풀을 만들어주는 것이 더 자연스럽다고 볼 수 있습니다.